안녕하세요. 장태성 세무사입니다. 여러분, 직장인인 제 친구는 최근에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뤘어요. 집 사서 좋다고 막 사람들한테 자랑도 하고 행복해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세무서에서 자금 출처 조사 대상이라고 통지서가 온 거예요. 이 돈 부모님이 도와주신 건데 증여세 나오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사실 친구는 부모님이 여유가 되셔서 생활비를 부모님 카드를 쓸 때도 있고 월급 받은 것은 모아두고 있었는데요. 부동산 거래 시 소득 대비 고가의 자산을 취득해서 편법 증여가 의심되기에 통보가 온 거죠. 이거 내 돈인데 왜 자꾸 증명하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국세청은 아니 이 사람은 뭔데 이렇게 비싼 아파트를 샀지 하고 의심이 들면 자금 출처 조사를 통해 너 정말 이 돈이 네 거 맞니? 를 따져서 증여세 신고 누락이나 매출 누락 등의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사가 시작되면 국세청은 은행 계좌부터 카드 내역까지 모조리 깔끔하게 조회할 수 있고요. 또 필요하면 가족, 배우자 계좌도 같이 조회되는 무시무시한 상황도 벌어지게 됩니다. 그럼 집 살 때만 조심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은행 예금, 주식, 보험금, 심지어 세금 납부 자금이나 신용카드 사용액까지도 다 추적될 수 있어서 미리미리 철저한 자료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국세청은 재산 증가액 더하기 소비 지출액 빼기 신고소득이 과도하다면 의심 대상으로 보거든요. 어? 이 사람 소득은 월 삼백만 원인데 소비랑 재산이 열 배쯤 되네? 뭔가 이상한데? 이렇게 포착이 되면 그때부터 국세청이 조사 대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금 출처 조사는 결국 국세청이 생각하기에 너가 이거 살 능력 돼? 내가 봐선 아닌데? 하는 조사예요. 매출 누락이나 증여 추정 의심에서 나오는 조사이기 때문에 조사 범위가 확대될 수 있어요. 증여 같은 경우에는 차용증도 쓰고 공증도 받으시면 좋고요. 공증까지는 아니어도 이메일이라도 주고받으시면 좋습니다. 여유 되시면 이자 지급도 하셔서 이자 내역도 만들고 계좌이체 이력 같은 것도 정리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사업자이신 분들은 초반부터 조사 대응이 확실한 게 훨씬 유리하시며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기 위해 여러 가지 노하우가 있으니 연락 주시면 제가 잘 준비하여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장태성 세무사였습니다.